안녕하세요, BangDonalds입니다. 자, 요즘처럼 전기차의 인기가 뜨거웠던 적이 또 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핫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요. 설 연휴 때 모델Y, 모델3 할인 소식과 주문이 시작되면서 열기가 조금 뜨거워졌다가, 그리고 아이오닉5가 공개가 되면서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뜨겁습니다. 자, 때문에 지금까지 전기차를 관심만 두고 있었던 분들, 이번에는 전기차를 구매해도 되겠다라는 그런 좋은 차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전기차를 처음 구입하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이전보다는 굉장히 많아진 것 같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제가 타는 전기차, 그리고 전기차 불편하지 않냐 이런 식으로 궁금증만 물어보던 친구들, 주변 지인들, 전기차를 실제로 구매를 하고 싶어서 구매에 대한 호기심으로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기존의 지난 연도에 비해서는 올해부터는 정말 전기차가 성행하는 그런 원년이 되지 않나, 이렇게 피부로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현재 상태로는 아이오닉5 그리고 모델Y 전부 다 주문과 계약을 넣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 두 차량 중에 제가 저울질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어떤 차로 결정을 해야겠다라는 확실한 기준이 서지 않아서 저도 약간 상황을 좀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마 저처럼 고민하시는 분들도 아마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결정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 그 다음에 두 차량을 선택하게 된 계기, 이런 것들을 간단히 설명드리고요. 그 앞에 이번에 전기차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 굉장히 제가 예전에 2, 3년 전에 전기차, 코나 전기차를 구입할 때 저도 궁금해서 물어봤던 것들, 그리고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물어봤던 것들이 지금 고스란히 똑같이 또 질문들이 굉장히 오고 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처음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 뭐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지, 지금 계약을 했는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간단하게 한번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애 처음으로 전기차를 사기 위해서 계약을 했다. 나는 테슬라를 계약을 했다. 테슬라 계약하신 분들은 그냥 오매불망 전화만 기다리면 됩니다. 사실상 정신적으로 조금 많이 피폐해지는 것 같아서 그냥 신경을 끄고 지내는데 굉장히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언제 입항이 되고 어떤 차가 들어오고 언제 출고 처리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전화가 오는 걸 기다려야 됩니다. 주문을 하셨다면 전화를 기다리면 되지만, 주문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차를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고민하시기 전에 일단 계약부터 하고 고민을 하십시오. 왜냐? 계약은 언제든지 취소해서 계약금을 환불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고민 전에 계약부터 해놓고 고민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지금 계약하기에는 테슬라나 아이오닉도 이미 늦은 것 같습니다. 자, 아이오닉을 계약하신 분들, 그리고 차후에 기아 CV도 기다리시는 분들 동일하게 현대기아차 시스템으로 예약을 해야 됩니다. 자, 예약을 하면은 10만원 계약금을 이미 입금해 놓은 상태일 겁니다. 그리고 아직 제대로 된 옵션표가 확실하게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충 어느 정도의 트림으로 어떠한 사항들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고급형으로 들어가고 이 정도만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떤 식으로 계약을 넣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들어간 사전 계약은요, 옵션 같은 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누가 먼저 빨리 사전 계약을 넣었나, 전국적으로 내가 순번이 몇 번째인가, 이게 중요한 거죠. 지금 일단 사전 계약이 들어갔기 때문에 사전 계약의 순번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 무엇을 준비하느냐? 사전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제 컨버전이라는 기간이 다가옵니다. 이게 언제 다가오냐면 지금 제가 알기로는 3월 10일 이후로 알고 있습니다. 3월 10일 이후로 정확한 옵션 가격이 공개가 되면서 주행거리라든지 정확한 측정값이 아마 그날 이후로 공개가 되는 것 같은데, 그때 정확한 옵션표를 보신 다음에 내가 어떤 색상, 트림을 어떻게 하고 옵션을 어떤 걸 넣을 건지, 전륜에 모터를 추가할 건지 안 할 건지, 이런 모든 것들을 가격을 보고 그때 정하시면 됩니다. 컨버전 기간은 제가 알기로 아마 한 4, 5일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4, 5일 정도 되는 기간 동안 내가 정확한 옵션을 담당 카마스터한테 이제 전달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사전 예약 순번대로 그 전산에 내가 넣은 옵션표가 확정짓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자, 컨버전 기간 때 확정 지은 나의 색깔, 모델, 옵션을 다 지정해 놓고 나중에 컨버전 기간이 지나서 아, 색깔을 바꿔야겠다고 그때 바꾸시면은 순번이 가장 뒤로 밀려난다는 걸 꼭 명심하세요. 그래서 컨버전 기간 때 꼭 내가 변경할 일이 없게끔 최대한 신중하게 고민을 해서 전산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카마스터 분들이 알아서 해줍니다. 지자체 보조금, 정부 보조금 포함해서 모두 출고 2개월까지만 허락을 해주기 때문에 보통 차량 보조금 신청할 때는 출고일이 확정된 이후에 보조금 신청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 부분은 카마스터 분들이 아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요번에 전기차 계약을 혹시나 처음 하는 그런 카마스터 분들, 혹은 일에 의욕이 없는 <laughs> 카마스터 분들, 이런 분들을 만났을 시에는 본인이 좀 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조금이 지금 얼마큼 소진이 됐고 해당 이제 살고 있는 지자체 그런 것들을 좀 검색을 해서 얼마큼 소진이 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출고일이 언제인지 카마스터 분들을 통해서 캐치를 한 다음에 출고일이 정해지면 바로 보조금 신청을 해달라고 카마스터에게 푸시를 하면 됩니다. 참고로 제가 2018년 코나 전기차를 출고받을 당시의 기간은 1월 15일 날 사전 계약을 시작을 해서 4월 달에 코나 전기차가 코엑스에서 EV 트렌드라는 그 전시, 친환경차 전시장에서 처음 국내에 실물이 공개가 됐고, 그때 컨버전 기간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정확한 옵션과 색상들을 넣은 다음에 저는 7월 말에 출고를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사전 계약 1월 15일, 컨버전 4월 달, 그리고 출고는 7월 달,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죠. 그거에 비하면 지금 아이오닉5는 굉장히 빠른 시간에 진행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사전 계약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3월 중순에 컨버전 시작이 될 거고, 그리고 4월 달부터 후륜 모델이 이제 출고가 되기 시작하니까 코나에 비해서는 굉장히 빠르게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그리고 충전 카드에 대해서도 조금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동호회 카페라든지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 충전 카드는 간단합니다. 내 집에 충전기가 있다. 그러면 그 충전기가 사업소가 어딘지 그 사업소에 전화를 하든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사업소에 해당 충전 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외식, 외부에서 충전을 해야 될 때를 필요해서 두 가지 카드를 필수적으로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한전, 한국전력 충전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해피차저, 환경부 충전카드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만 발급받으면 웬만한 사업자들 잘 모르는 뭐 지엔텔이라든지 포스코 이런 다양한 사업자들을 로밍으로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 로밍으로 사용할 때는 해당 사업소 충전카드를 사용하지 않으면 요금이 조금 추가돼서 비싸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많이 가는 충전소가 있다고 하면 거기가 포스코다 그러면은 포스코 충전카드를 또 인터넷으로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회원카드만 발급 받으시면 안 되고요. 해당 충전사업소 홈페이지에서 내가 이 충전 요금을 뭘로 결제할 건지 결제 카드도 같이 등록을 시키면 되는데, 제가 예전에 코나 전기차 처음 구매 당시에 저도 이제 충전 카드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그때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옆에 띄워 놓을게요. 근데 이 카드가 조금 옛날 영상이긴 한데 발급 받는 방식은 아직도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들어가서 결제 카드 등록 방법, 회원 카드 등록 방법, 신청 방법 이런 것들을 찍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습니다. 참고로 결제 카드는 BC 그린 카드 그리고 신한 EV 카드 이 두 가지가 50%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카드 중에는 신한 EV 카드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BC 그린 카드는 언제 끝날지 몰라요. 지금 조금씩 연장이 되고 있는 상태라서 신한 EV 카드를 조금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처럼 테슬라 모델3, 모델Y 그리고 아이오닉5 아마 이 세 개 차종을 다 주문을 넣어 놓은 사람도 있고, 모델3랑 아이오닉5를 주문을 넣어 놓으신 분도 있고, 혹은 뭐 모델 Y랑 아이오닉5만 주문을 넣으신 분들도 있고, 아마 굉장히 저 같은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일단은 고민을 하고는 있지만 일단은 두 개 다 넣어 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넣어 놓은 거는 모델 Y Long Range 그리고 아이오닉5 이렇게 두 가지를 넣어 놨는데, 가격 차이로 보면은 비교 대상은 아니죠. 롱 레인지 모델 같은 경우는 보조금도 반밖에 못 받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가격적으로는 비교 대상이 아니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전기차의 비교 대상은 일단은 크기였습니다. 저는 지금 코나 전기차를 타고 있기 때문에 코나 전기차가 굉장히 공간적으로 저에게 제약을 좀 많이 줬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공간이 조금 큰 전기차, 그때 당시에는 공간이 큰 전기차가 없었기 때문에 모델 X가 있었지만은 그건 살 수가 없는 차니까. 자, 그래서 저는 크기가 굉장히 조금 중요했습니다. 자, 사람마다 차를 고르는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누가 무슨 이유에서 이 차를 하고 누가 무슨 이유를 이 차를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흔들릴 필요 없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내가 추구하는 차의 가치관을 딱 기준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델3 롱 레인지 5,999만 원이죠. 그리고 아이오닉5 풀옵션 하시면은 아마 6천만 원 넘어갈 겁니다. 그러면은 가격적으로 보면 모델3가 훨씬 더 메리트가 있어요. 하지만 모델3는 승용차고 아이오닉5는 CUV죠. 그래서 내부적인 공간은 아이오닉5가 훨씬 더 편할 겁니다. 자, 이랬을 때 기준을 삼는 거죠. 내가 추구하는 가치관이 공간적인 게 편할 것이냐, 운행하는 게 편할 것이냐, 혹은 테슬라라는 브랜드가 좀 사고 싶다, 현대자동차보다는 테슬라 차를 사고 싶다, 모델3가 디자인이 더 이쁘다, 이런 식의 기준을 딱 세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아이오닉5 같은 경우에는 외관 디자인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모델 Y 디자인을 더 마음에 들어합니다. 디자인은 뭐 개인 취향이니까요. 그리고 실내를 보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밝은 색상의 실내가 없습니다. 화이트 컬러 실내가 있긴 하지만 너무 순백색의 화이트, 그리고 앞에 대시보드에 일자로 하나, 시트만 흰색, 이런 구성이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아서 시트 구성이나 컬러 쪽은 아이오닉5가 훨씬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아이오닉5의 넓은 공간을 이용하는 그런 체계적인 시스템, 유니버설 아일랜드라든지 뒷좌석에 전좌석으로 왔다 갔다 한다라든지 이런 레일 시스템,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마음에 들어서 실내 공간도 저는 아이오닉5가 훨씬 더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기본 차체 자체가 모델 Y가 더 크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의 가치관은 일단 크기를 좀 중요시해서 모델 Y 쪽으로 뭐 차박을 하거나 이런 적에 있어서는 모델 Y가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아이오닉5는 폴딩을 하고 누웠을 때 아마 트렁크를 닫으면 제 키가 184cm이기 때문에 절대 편하게 잘 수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모델 Y에서는 legroom 공간만 조금만 채워주면은 확장 텐트 필요 없이 편하게 문을 닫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전시되어 있는 차에 누워봤는데 별 무리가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아이오닉5는 국산차죠. 그렇기 때문에 부품 조달이라든지 AS라든지 이런 것들이 테슬라에 비해선 월등히 편리하기 때문에 편하게 타는 데는 굉장히 좋은 이점이 있습니다. 누가 봐도 그렇죠. 전기차라고 해서 무조건 블루핸즈는 못하고 뭐 1등급 공업사나 직영 사업소만 할 수 있다, 이렇게 따지면은 테슬라랑 별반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테슬라보다 편합니다. 테슬라 타보지도 않고 뭘 아냐고요? 안 타봐도 압니다. 이거는 전기차에 대한 특별한 고장이 아닌 이상은요, 뭐 단순 교환이나 문제가 있어서 교체를 해야 하거나 이런 거는요, 사실 블루핸즈도 다 됩니다. 하지만 뭐 구동계통의 어떤 교환 작업, 배터리 쪽 어떤 교환 작업, 뭐 이런 것들은 사업소를 가는 게 맞지만 그 외의 것들은 웬만한 것들은요 블루핸즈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업소를 간다고 해도 일단은 뭐 부품 수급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빨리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아무리 아무리 따져봐도 AS에 있어서는 절대 국산차를 수입차가 따라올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 봤을 때 품질이나 마감, 완성도 이런 거는 당연히 지금 테슬라에서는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아이오닉5, 그 다음에 시트의 착좌감이나 서스펜션이 오는 주행 편의감, 이런 것들도 시승을 두 차를 제가 해보진 않았지만 제가 두 차 중에 뭘 결정할까 하는 기준점에서는 아이오닉5에 좀 더 믿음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운행 중에 편의사항도 아이오닉5에 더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코나 차를 탔기 때문에 아이오닉5로 넘어갔을 때 편했으면 더 편했지 절대 불편한 거는 없거든요. 제가 가장 조금 불편하게 차이점을 느끼는 거는 바로 회생제동입니다. 전기차는 회생제동이 생명인데 코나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회생제동을 단계를 조절할 수도 있고, 그리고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이 이거 쓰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차량 간격 레이더 센서를 이용을 해서 간격에 따라서 1단, 2단, 3단으로 해서 마지막 정차까지 시켜주는 기능인데, 아이오닉5에서는 이게 교통 상황까지 다 체크를 해서 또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좀 더 세밀하게 스마트 회생제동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아이페달 기능까지 추가가 돼서 더 편할 것 같은데, 테슬라 이 모델 Y, 제가 예약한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회생제동이 그냥 표준으로 강제 적용돼 있다고 합니다. 이게 모델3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회생제동 빈도를 낮출 수 있게 낮음으로 바꿀 수가 있긴 한데, 이 모델 Y에서는 그냥 표준으로 맞춰져 있다고 해요. 고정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시승기 영상을 보니까 현대자동차의 코나나 니로에 나오는 회생제동 3단계 수준이라고 하거든요. 3단계 수준이면 적응하기 전까지는 이거 굉장히 멀미날 정도로 제동이 심하게 걸리기 때문에 타력주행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회생제동 기능이 모델 Y 탈 때는 조금 적응 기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력주행이 안 된다라는 게 좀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차후에 OTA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런 부분 좀 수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운전자가 직접 회생제동을 실시간으로 바꿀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이에 반해서 전반적으로 모델 Y 테슬라 차량이 현대자동차보다 조금 불편한 것들은 있지만 그래도 갖고 싶은 가장 큰 이유, 강력한 OTA가 되는 테슬라의 OS에 저도 한번 흠뻑 깊숙이 한번 빠져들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 차량을 지금 아이오닉5와 저울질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큰 덩치, 큰 내부, 차박 같은 거 할 때 차에서 앉아 있어도 막 머리 이렇게 안 있어도 되는 그런 편안함, 약간 그런 쪽이 일단은 모델 Y가 더 우위에 있기 때문에 뭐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지만 전기차로서 뽐내는 그런 강력한 출력 성능, 그리고 일단 트렁크라든지 프렁크라든지 트렁크 지하실이라든지 적재 공간에 있어서 아이오닉5보다 훨씬 더 이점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런 쪽에서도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오닉5의 이번에 최신 기술 중에 하나 V2L, 굉장히 차박러들한테 핫 아이템으로 지금 여겨지고 있는데, 제가 정말 차박을 사랑하고 차박 정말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캠핑도 정말 오랫동안 해온 사람으로서 저에게는 V2L이 그닥 메리트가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가정용 전기 장비를 가지고 나가서 캠핑장에서 이용을 하는 별로 그런 거에 욕심이 없습니다. 지금도 코나 전기차로 수많은 차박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인버터 왜 설치 안 하냐고 저한테 물어보셨는데, 저의 가치관에 있어서는 인버터를 설치하고 가정용 전기를 쓰는 것보다 캠핑 갔으면은 캠핑의 느낌대로 뭔가 캠핑 용품을 쓰고 뭔가 빵을 구워도 토스트기를 굽는 것보다는 그런 캠핑 장비를 써서 빵을 구워내는 이런 거에도 캠핑 재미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V2L이 그렇게 아이오닉5를 결정하는데 큰 요소로 작용되진 않습니다. 그 외에 뭐 찍는 카메라 충전, 핸드폰 충전, 다양한 전자기기 충전들은 220V 없어도 충분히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저는 기준점이 V2L은 별로 없다라는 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현재까지의 제 마음은 두 차량 중에 모델 Y로 많이 기울어진 상태입니다. 이 이유가 가장 큰데요. 무엇 때문이냐면요, 바로 주행거리입니다. 이 전기차를 구매하실 때 여러분들 뭘 따지시나요? 코나 일렉트릭이 처음 나왔을 때 전기차 판매량이 엄청 뛰었습니다. 껑충 뛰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400km를 달린다는 것 때문이거든요. 볼트 EV가 왜 그렇게 많이 팔렸나요? 그전에는 180, 200 이 정도만 달리던 전기차가 380을 넘어버리니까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코나 전기차도 406을 찍어버리니까 우와, 400km가 넘는데 사는 거예요. 전기차를 선택함에 있어서 가장 큰 조건은 주행거리입니다. 주행거리. 근데 지금 3세대 전기차라고 불리는 이 EGMP를 탑재한 아이오닉5의 총 주행거리가 이륜 기준 410에서 430밖에 안 나온다는 사실이 지금 퍼지고 있어요. 물론 현대자동차 내에서 측정한 거기 때문에 이게 보수적으로 잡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EGMP에서 처음 내걸었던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는 걸 아이오닉5에서는 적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에 있어서 저는 특히 지금 아이오닉5를 출고하면 무조건 4륜을 할 생각이거든요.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무조건 듀얼 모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듀얼 모터 기준 과연 주행거리가 얼마큼 나올지가 저의 가장 큰 결정을 지을 수 있는 큰 요소이긴 한데, 제 생각에는 주행거리가 아직까지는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주행거리 511짜리 모델 Y long range로 많이 기울어진 상태입니다. 기본적으로 저의 가치관은 지금 작은 전기차를 타고 있기 때문에 조금 공간이 큰 전기차를 타고 싶은 게 가장 큰 가치관이지만, 이거는 제가 지금 전기차로서 다른 전기차로 갈아탈 때의 비교 대상이지, 1차적으로 전기차를 고를 때는 주행거리를 가장 우선시 여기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차를 샀는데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고 여행도 가야 되고 일도 봐야 되고 출장도 가야 되고 이런 나의 이동수단인데 주행거리에 제약이 생긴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마이너스적인 요소니까요. 이런 부분 꼭 간과하지 마시고 신중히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감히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은 디자인도 좋고 색상도 좋고 옵션도 좋고 뭐도 다 좋아 한데 주행거리가 조금 아쉬워, 사지 마세요. 주행거리가 아쉬우면은 옵션과 디자인이 다 무용지물입니다. 보기 좋고 예쁜 차인데 거기까지 갈 때 주행거리 때문에 좀 이렇게 계획을 세워야 돼, 이거 정말 불편합니다. 1, 2년 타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주행거리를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아이오닉5도 노사 분쟁 때문에 뭐 출고가 늦어진다 안 늦어진다, 그리고 반도체가 전 세계적으로 품귀 현상이 있어서 아이오닉5 제작에도 영향이 끼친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모델 Y standard 모델은 아예 없어져 버리고 모델3 롱 레인지 모델은 언제 나올지도 알 수가 없고, 반도체 때문에 생산이 약간 중단됐던 적도 있고, 모델 Y 입항 소식은 전혀 없습니다. 두 차량 다 굉장히 암울해요. 언제 출고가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아이오닉5가 먼저 출고될 것 같기는 한데, 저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이런 기준점을 가지고 일단은 3월달, 4월달 지나면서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내가 진정 원하는 가치관이 뭔지, 나에게 정말 필요한 차가 어떤 차인지, 그리고 그 안에서 주행거리가 어느 차가 더 긴지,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서 후회 없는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전기차를 처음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 정말 환영하고요. BangDonalds 채널에서 굉장히 다양한 사용자의 경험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데이터 값의 전기차 생활 영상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